삼백억 이상 수익을 올린 것으로 알려진 박두환 투자자. 이미 여러 유튜브 채널에서 그가 언급한 종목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항상 화제가 됩니다. 그런데 최근 그가 다시 한번 언급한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처음 들었을 땐 그냥 평범한 건설사로 보일 수 있지만 알고 보면 시장이 아직 완전히 반영하지 못한 숨겨진 잠재력을 품고 있는 기업입니다. 단순한 시공사가 아니라 국내외에서 수조 원대 수주잔고를 보유하고 있고 안정적인 재무구조와 높은 수익성을 유지하면서도 미래 산업과 이에스씨 분야까지 적극적으로 확장 중인 종목이죠. 놀라운 건 이 모든 조건을 갖춘 이 기업의 주가가 아직도 자산 대비 반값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겁니다. 피이알은 아홉 배 이하, 피비알은 영 점 사 배 수준, 실적은 견조한데 시장에선 여전히 저평가된 가치주로 남아있는 셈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부채 비율은 백 퍼센트 이하, 유동 비율은 이백 퍼센트 이상. 글로벌 금리와 원자재 가격이 불안한 지금 같은 시기에 이런 숫자를 보여주는 기업은 흔치 않죠. 게다가 이 종목은 최근 들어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까지 붙으면서 거래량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주가도 바닥권 대비 사십 퍼센트 넘게 반등했고 기술적 흐름도 탄력을 받기 시작했죠. 하지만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단기적인 반등보다도 이 기업이 지향하고 있는 방향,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확보하고 있는 성장 동력입니다. 수소, 스마트 건설, 모듈러 등 차세대 산업에 대한 투자와 준비가 이미 진행 중이며 실제로 사업화 단계에 들어선 분야도 적지 않습니다. 여기에 실적 연동형 배당 정책까지 더해지면서 주주 친화적인 전략도 동시에 펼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기업이 시장에서 저평가된 이유는 뭘까요? 그리고 박두환 투자자가 이 종목을 주목한 진짜 배경은 무엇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기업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한 건설주라는 선입견을 잠시 내려놓고 보신다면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투자 기회가 눈에 들어올 겁니다. 디엘이엔씨는 국내 굴지의 종합건설사로 디엘그룹의 주력 계열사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 년 디엘그룹이 대림산업에서 지주회사 체제로 전환하면서 디엘이엔씨는 기존 건설사업 부문을 분할하여 설립된 기업입니다. 이엔씨는 엔지니어링 컨스트럭션의 약자로 디엘이엔씨는 단순 시공을 넘어설 수 있는 종합 엔지니어링 역량을 바탕으로 국내외 건설 시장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디엘이엔씨의 사업 구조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건축사업, 플랜트 사업, 인프라 사업, 그리고 신사업 영역입니다. 건축사업 부문에서는 아파트 브랜드 이편한 세상을 중심으로 한 주거사업과 오피스, 상업시설, 병원, 교육시설 등의 건축을 포함합니다. 특히 주택사업은 디엘이엔씨 실적의 안정성을 뒷받침하는 핵심 축이며 수도권 위주로 분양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플랜트 사업은 디엘이엔씨의 기술력이 가장 돋보이는 분야 중 하나입니다. 정유, 가스, 석유화학 플랜트에 대한 이피씨, 즉 설계부터 조달, 시공까지 종합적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중동, 동남아시아 등 해외 플랜트 시장에서의 경험이 풍부하며 고난이도 공정 설계 및 시공 능력은 업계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인프라 사업은 도로, 철도, 항만, 지하철 등 국가 기관시설 건설을 담당하는 부문입니다. 특히 국내 공공부문 대형 프로젝트에 꾸준히 참여하며 대규모 프로젝트 수행 능력을 입증해왔습니다. 에스오씨 사업과 도시개발 사업 등 다양한 인프라 영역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사업 부문은 디엘이엔씨가 중장기적으로 미래 성장을 도모하기 위해 투자하고 있는 영역입니다. 대표적으로 모듈러 건축, 수소에너지, 스마트 건설 기술 등이 있으며 이에스지 경영 강화와 연계된 기술 기반 사업 확대도 진행 중입니다. 최근에는 탄소 중립과 관련된 기술 개발 및 적용 사례도 늘고 있어 디엘이엔씨가 기존 건설업의 한계를 넘어 새로운 시장으로 진출하려는 움직임이 뚜렷합니다. 이처럼 디엘이엔씨는 안정적인 주택사업 기반 위에 기술 집약적 플랜트 사업과 인프라 부문에서의 경험을 더해 종합 건설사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으며 신사업 확장을 통해 미래 성장 동력도 적극적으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디엘이엔씨의 실적 흐름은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최근 삼 년간 실적을 살펴보면 연간 매출은 대체로 칠조 원 내외를 유지하고 있으며 영업이익은 육천억 원 안팎에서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자체 분양 위주의 주택사업과 기술 기반의 플랜트 부문이 안정적인 실적을 뒷받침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재무구조 측면에서도 디엘이엔씨는 건설업계 평균 대비 우수한 재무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백 퍼센트 이하 수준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으며 유동 비율도 이백 퍼센트를 상회하는 등 단기 지급 능력에도 문제가 없는 상태입니다. 이는 분양 사업에서의 선별적 사업 참여와 무리한 외형 확대를 지향하는 전략이 일정 부분 작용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디엘이엔씨의 수익성 지표를 보면 최근 오 년간 평균 영업이익률은 칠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으며 일부 연도에는 십 퍼센트를 웃도는 수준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건설업 특성상 경쟁 강도가 높은 환경에서도 견조한 원가 관리와 프로젝트 리스크 관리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특히 플랜트 사업에서의 고부가가치 프로젝트 비중 확대가 수익성 개선에 기여한 바가 큽니다. 또한 알오이, 즉 자기 자본이익률 측면에서도 디엘이엔씨는 평균 팔에서 십 퍼센트 수준의 안정적인 수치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투자자 입장에서 기업의 자본 효율성이 우수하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경쟁사 대비해서도 수익성과 자산 효율성 면에서 균형을 갖추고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배당 정책 또한 투자자들에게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디엘이엔씨는 실적에 기반한 안정적인 배당 성향을 유지하고 있으며 최근 몇 년간은 배당 수익률이 사 퍼센트대를 상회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는 주가의 변동성이 클 수 있는 건설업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배당을 통해 일정 수준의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회사 측은 중장기적으로 주주환원 정책을 강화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바 있어 투자자 입장에서 신뢰할 수 있는 배당 기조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엘이엔씨는 매출의 안정성, 수익성 지표의 균형, 그리고 우수한 재무 건전성을 바탕으로 외형 성장보다 내실 있는 경영 전략을 추구하는 모습입니다. 이는 시장 불확실성이 커지는 상황 속에서도 경쟁사 대비 견고한 기업 가치를 유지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디엘이엔씨의 수주잔고와 성장 모멘텀은 향후 실적과 주가 흐름을 가늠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현재 디엘이엔씨는 국내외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안정적인 수주 기반을 확보하고 있으며, 이는 향후 이에서 삼 년간의 매출을 뒷받침할 수 있는 탄탄한 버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백억, 이백억, 삼백억 이상 수익을 낸 슈퍼개미 전업 투자자들은 두 부류가 있습니다. 첫째, 주식시장에서 열 배 이상 올라가는 텐배거 종목을 발굴해서 중장기로 수익을 내는 경우, 둘째, 매일매일 단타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서 큰 자산을 만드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두 경우 모두 다른 사람이 추천해주는 종목으로 투자를 하거나 남이 알려주는 정보로 수익을 내는 슈퍼개미는 없습니다. 공통점은 다들 스스로 공부하고 연구해서 탁월한 투자 실력을 쌓고 그것을 기반으로 주식시장에서 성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께 책 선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남이 떠먹여주는 종목, 정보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투자 실력을 키워서 주식시장에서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무조건 이기는 top-down 주식 투자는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이 극찬하고 있는 시장을 읽는 노하우를 알려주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시장을 읽고 그 안에서 주도주를 발굴해야 열 배 올라가는 텐배거 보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는 주식 투자 단타 전략은 실제 단돈 십오만 원으로 십억을 만든 전업 투자자의 노하우를 담은 베스트셀러입니다. 매일매일 꾸준히 수익을 쌓아서 슈퍼개미가 되는 꿈을 이루고자 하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책은 저희가 출판한 것도 아니고 책 저자와 저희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단지 읽었던 책 중에서 구독자분들의 투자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것 같은 책을 골라서 선물을 드릴 뿐입니다. 채널에 구독만 눌러주셨다면 누구나 무료로 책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채널 영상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이벤트 참여 링크를 클릭하셔서 안내에 따라 신청하시면 영상 업로드 주기마다 추첨을 통해 투자 공부에 도움이 되는 책을 선물 드립니다. 이벤트 참여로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을 키우시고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기준으로 디엘이엔씨의 전체 수주잔고는 약 이십조 원 규모로 이 중 절반 이상이 주택사업 부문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과 광역시를 중심으로 한 자체 분양 프로젝트는 분양성과 수익성이 모두 우수해 회사 실적의 안정적 성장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지티엑스 노선 개발, 도시정비 사업, 민간 재개발 등 정부 정책과 맞물려 추가적인 수주 기회를 창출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플랜트 부문에서는 국내외 주요 정유사 및 화학기업을 대상으로 한 이피씨 프로젝트 수주가 이어지고 있으며, 특히 중동과 동남아 지역의 화공 플랜트 프로젝트에서 꾸준한 입찰 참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에너지 전환 추세에 따라 수소, 암모니아, 탄소 포집 관련 신규 플랜트 수요도 증가하고 있어 디엘이엔씨가 그동안 쌓아온 기술력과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향후 수주 확대가 기대됩니다. 인프라 부문에서는 국내 대형 인프라 프로젝트 참여를 통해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도로, 철도, 항만, 터널 등 정부 주도 공공사업은 장기 프로젝트로 수익 실현까지 시간이 걸리지만 수주가 이루어진 이후에는 꾸준한 매출 흐름을 만들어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디엘이엔씨는 특히 복합개발형 인프라 프로젝트의 강점을 보이며 기획 단계에서부터 운영까지 참여하는 방식으로 수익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성장 모멘텀 측면에서 주목할 점은 디엘이엔씨의 전략적 사업 선별 능력입니다. 단순 수주 물량 확대보다는 수익성 중심의 고부가가치 프로젝트에 집중하는 경향이 뚜렷하며 이는 전반적인 수익률 개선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에스지 기반 인프라, 스마트 시티, 저탄소 건설 기술 등 미래 수요에 대응할 수 있는 기술력 확보에도 힘을 쏟고 있어 향후 성장 동력이 단기 실적에 국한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디엘이엔씨의 수주잔고는 단순히 현재를 보여주는 숫자가 아니라 미래의 실적을 예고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선별적 수주 전략과 기술 기반 경쟁력, 그리고 정책 수혜 가능성까지 고려할 때 디엘이엔씨의 중장기 성장 잠재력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디엘이엔씨의 최근 주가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준 사만 구천육백 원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일 년 전 대비 약 사십삼 퍼센트 상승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만 구천 원대였고 고점은 오만 팔천 원을 기록했기 때문에 바닥 대비로 보면 회복 흐름이 비교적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십팔 퍼센트로 해외 투자자들의 안정적인 수급 참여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기관 수급도 일부 구간에서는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어 수급 측면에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량 역시 바닥권에 비해 점차 늘어나고 있어 투자 심리 개선도 어느 정도 반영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밸류에이션 지표를 살펴보면 현재 주가 수익 비율인 피이알은 약 구 점 삼 배 수준이며 향후 십이 개월 예상 기준으로는 오 점 육 배 정도로 추정됩니다. 이는 동종 업계 평균과 비교할 때 상당히 저렴한 수준으로 실적 안정성이 유지된다면 재평가 여지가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산가치 대비 주가를 나타내는 주가 순자산 비율, 즉 피비알은 약 영 점 사사 배 수준입니다. 한 배 미만의 피비알은 시장에서 디엘이엔씨의 자산 가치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으로 자산 기반 업종인 건설 섹터에서는 저평가 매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배당 측면에서도 투자 매력이 존재합니다. 최근 기준 보통주 주당 배당금은 오백사십 원이며 현재 주가 기준 배당 수익률은 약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디엘이엔씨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 개년 주주환원 정책을 밝히며 연결 순이익의 최소 십 퍼센트를 현금 배당으로 환원하겠다는 계획을 세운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장기 배당 안정성도 확보되어 있으며 이는 하방 방어력 측면에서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기술적 흐름을 보면 거래량과 수급이 결합되는 구간에서는 단기적인 반등세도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세가 이어질 경우 주가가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물론 건설업 특성상 금리, 원자재, 분양 경기 등 외부 변수에 따른 변동성은 항상 존재합니다. 하지만 디엘이엔씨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수익 구조와 자산 가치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 실적이 유지되거나 개선되는 시기에는 밸류에이션 측면에서 충분한 매력도를 유지할 수 있는 종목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디엘이엔씨를 바라볼 때 반드시 함께 고려해야 할 요소는 바로 리스크 요인과 향후 투자 포인트입니다. 건설업이라는 산업 특성상 실적과 주가는 다양한 외부 변수에 의해 영향을 받기 때문에 위험 요소를 얼마나 잘 관리하고 있는지, 또 어떤 성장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가 중장기 투자 판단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선 가장 대표적인 리스크는 원자재 가격 변동입니다. 철근, 시멘트, 유가 등 건설 자재의 가격이 상승할 경우 고정된 계약 단가 구조로 인해 수익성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해외 프로젝트는 계약 기간이 길고 현지 리스크도 함께 존재하기 때문에 환율이나 지정학적 변수, 현지 법규 리스크까지도 실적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디엘이엔씨는 고수익 저위험 프로젝트 위주의 선별 수주 전략을 펼치고 있으며 원가율이 낮은 현장을 중심으로 수익성을 방어하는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부동산 경기 둔화와 관련된 위험입니다. 디엘이엔씨의 주택사업은 전체 매출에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분양시장의 흐름이 둔화될 경우 실적에도 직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과 광역시를 중심으로 한 자체 분양 비중이 높기 때문에 전매 제한 완화나 대출 규제 완화 같은 정부 정책 변화가 분양 성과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다만 디엘이엔씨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에서 경쟁력 있는 브랜드 파워와 시공 품질을 통해 견조한 청약 경쟁률을 유지하고 있어 시장 내 경쟁 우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금리 및 유동성 관련 리스크입니다. 금리가 상승할 경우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건설사에 대한 시장의 전반적인 평가도 보수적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기업의 재무 안정성이 중요해지는데 디엘이엔씨는 순현금 구조와 낮은 부채 비율, 그리고 견고한 유동 비율을 유지하면서 금리 충격에 비교적 강한 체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리스크 요인에도 불구하고 디엘이엔씨는 여전히 유효한 투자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수소, modular, 스마트 건설 등 미래 산업으로의 확장 전략입니다. 전통 건설업에서 벗어나 친환경과 기술 중심의 신사업에 진입하면서 기업의 중장기 성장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건설업 내에서 보기 드문 주주환원 정책입니다. 실적 연동형 배당 정책과 함께 자사주 매입 등 주주 친화적 행보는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결국 디엘이엔씨는 단기적인 건설업 리스크 속에서도 안정적인 수익 기반과 미래 성장 전략, 그리고 견고한 재무구조를 바탕으로 장기적 관점에서의 투자 매력을 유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이런 요소들은 더욱 두드러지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디엘이엔씨의 전반적인 사업 구조와 재무 상황, 그리고 향후 성장 가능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디엘이엔씨는 단순한 건설회사를 넘어 기술 중심의 종합 엔지니어링 기업으로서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주택 사업을 기반으로 고부가가치 플랜트와 인프라 프로젝트에서의 실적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으며 수소에너지와 스마트 건설 같은 미래 산업으로의 확장 전략은 분명 주목할 만한 포인트입니다. 또한 건설업 특유의 외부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이엔씨는 탄탄한 재무구조와 선별적 수주 전략을 바탕으로 리스크를 효과적으로 통제해 나가고 있습니다. 피이알과 피비알 같은 valuation 지표에서도 여전히 저평가 구간에 머무르고 있으며 지속적인 배당과 자사주 매입 등 주주 환원 정책도 장기 투자 관점에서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건설업 전반이 금리나 원자재 가격, 부동산 정책 등 외부 변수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산업인 만큼 시장 환경 변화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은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경쟁사 대비 분명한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는 디엘이엔씨는 내실 있는 실적과 신성장 전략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견조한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의 디엘이엔씨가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투자자 입장에서 꾸준히 체크해볼 가치가 있는 기업임에는 분명해 보입니다. 주식시장은 항상 등락이 있습니다. 상승장이 지나가면 하락장이 찾아오고 하락장이 지나가면 다시 상승장이 찾아오죠. 하락장에는 누구나 시장 대응이 어려워서 수익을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상승장이 찾아와 많은 기회가 있는 시장에서 누구나 수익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미리 투자 공부를 하면서 준비가 되어 있는 투자자만이 기회를 발견하고 수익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남이 떠먹여주는 밥을 먹으려 하기보다는 스스로 공부하면서 준비되어 있는 투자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의 투자 공부를 돕기 위한 책 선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는 주식 투자 단타 전략은 실제 단돈 십오만 원으로 십억을 만든 전업 투자자의 노하우를 담은 베스트셀러입니다. 단타로 수익을 많이 내고 싶은데 방법을 몰라서 자꾸만 손실이 쌓이는 분들에게 엄청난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조건 이기는 top-down 주식 투자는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이 극찬하고 있는 시장을 읽는 노하우를 알게 해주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시장을 읽지 못하고 투자 계획을 세우지 못하는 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책입니다. 채널에 구독만 눌러주셨다면 누구나 무료로 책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채널 영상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이벤트 참여 링크를 클릭하셔서 안내에 따라 신청하시면 영상 업로드 주기마다 추첨을 통해 투자 공부에 도움이 되는 책을 선물 드립니다. 이벤트 참여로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을 키우시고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